혹시 2004년 동남아를 강타했던 재앙 기억하고 계십니까? 바로 쓰나미였죠. 크리스마스 전날 한가롭게 바닷가에서 휴가를 즐기던 사람들은 순식간에 밀어닥친 쓰나미에 그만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반도. 조용하고 평화로운 이 마을은 6년 전에 겪은 끔찍한 재앙의 기억이 아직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평화로웠던 이 마을을 삽시간에 삼켜버린 이 대재앙은 무려 40만 명이라는 엄청난 인명을 앗아갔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참사 중 하나였습니다. 수마트라 반도 끝에 위치한 반다아체 마을. 당시 마을은 그야말로 초토화되었고 다시 복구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상수도 시설은 파괴되었고 우물엔 바닷물이 들어와 오염돼서 도저히 먹을 수가 없게 됐습니다. 주민들 중에는 우물물로 목욕을 하고 난 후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피부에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주민들은 달리 대안이 없어 우물물을 그냥 사용합니다. 주민들은 시에서 제공하는 물을 사 먹고 있는데 그 물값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Kalau saya keluarga 4 ya di rumah.
Satu hari 2 galonnya habis.
Kalau saya 2 hari satu galon.
2 hari satu galon. Satu galon itu harganya berapa?
Kalau saya sering aqua.
Aqua.
주민들은 개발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도 생활용수로 지하수를 쓰고 있습니다. 어느 집에서는 화장실 바로 옆에 우물이 있습니다. 약 60%의 인도네시아 가정이 정화조로부터 10m 이내에 위치한 지하수원을 음용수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설치된 지하수 시스템에는 문제가 없는 것일까요? 모터를 이용해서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많은 전기가 소모되는데 이 시설의 문제점은 전기가 끊어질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진과 해일로 인한 홍수가 잦은 이 나라에서는 그다지 효과적이지 못한 시설입니다. 초기에 설치 비용과 관리 비용이 너무 비싼 것도 큰 걸림돌입니다. 한편 지하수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마을 인근의 하천 또한 그 오염 상태가 한눈에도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근의 공장에서 내보내는 폐수도 있지만 각 가정으로부터 배출되는 하수의 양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약 60%의 가정이 적절한 처리 과정 없이 하수를 그대로 배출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의 구성원이 4명이라고 가정할 때 하루에 약 2억 4천만 세제곱미터의 가정하수가 하천으로 그대로 흘러드는 것입니다. 반둥과 같은 대도시에는 하수 처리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수시설이 노후한 데다 햇빛에 그대로 노출돼 있어서 여전히 녹조와 갈조로 뒤덮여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되지 않은 하수는 다시 주택가 하천으로 흘러들고 인근 양식장에도 흘러들어 물고기의 떼죽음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하수는 토양에도 영향을 미쳐 생태계 전반에 걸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반다아체 마을에 비가 내렸습니다. 비는 금세 홍수로 변해 도시는 온통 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대학생들이 반다아체 마을의 관공서와 일반 가정에 빗물 이용 시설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이 빗물 이용 시설이 이 마을의 새로운 희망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하수, 지표수 가리지 않고 오염된 인도네시아의 물 문제는 새삼 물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인도네시아가 어서 쓰나미의 후유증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사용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고대합니다.